성령께서 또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전한 자 입술을 주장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야곱이 이제 부모를 떠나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의 핵심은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나의 뜻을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그죠? 그 하나님이 야곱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오늘날 하나님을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믿는 자와 함께 하시고 영원히 떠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예수께서 임마누엘 되셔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믿는 자에게는, 아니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요 결코 우연이라는 게 없습니다. 어쩌다가 되는 게 없어요. 우연이 없습니다. 자, 오늘 보면 야곱이 길을 떠나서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렀을 때에 무엇을 보았죠? 우물을 보았어요. 우물. 그리고 우물 곁에 있는 양떼들을 보았고요. 목자들을 만나고요. 그리고 라반과 라헬을 만납니다. 이 모든 일어나는 일의 그 시작점이 뭐였는가? 야곱이 우물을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사시면서 많은 걸 보셨죠? 그것이요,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굴 만나셨어요? 우연히 만난 게 아니에요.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섭리 가운데 만나셨음을 믿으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우연히 일어난 것처럼 여겨지지만 절대로 우연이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분 오늘 이 야곱이 우물을 만난 것처럼 사라가 하갈을 쫓아냈을 때에 하갈이 브엘세바 광야로 쫓겨났어요. 그가 물이 없어 정말 갈증을 겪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경에 보면 하갈의 눈을 밝히심에, 그죠? 하갈의 눈을 밝히셔서 샘물을 보게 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러 갔을 때에 이삭을 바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막으셨죠. 근데 주변을 돌아보니 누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습니까? 살펴본즉 숫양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그죠? 숫양을 보게 하셨고 이삭 대신 숫양이 제물로 드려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삭이 리브가를 어떻게 만났습니까? 그 엘리에셀이 가는 길에 순적하게 만나게 하셨죠. 그죠? 리브가를 만나게 하셨어요. 이 세상에 일어난 모든 일들은요, 결코 우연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설교 중이나 또 누구랑 얘기할 때 우연히 우연의 말을 할 때마다 좀 마음이 좀 부담이 돼요, 항상. 왜? 이게 성경적 단어가 아니거든요. 우연이 없어요. 예, 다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 자체가요, 우연히 오신 게 아니죠. 성경대로 성육신하셨습니다. 때가 되매 베들레헴에서 여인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피하셨다가 다시 돌아오셨죠. 이게 다 성경에 예언된 것입니다. 나사렛에서 태어나셨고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요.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경험으로 아, 될 대로 되라. 어쩌다가 되겠지. 그런 생각 자체가요, 가만히 보면 믿음 없는 생각이더라고요. 에이, 뭐 될 대로 되겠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를 우리는 끝까지 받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자는요, 기도하게 돼요. 기도. 그죠? 하나님께 맡기게 된다고요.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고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 아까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까? 왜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연을 믿잖아요. 그러면 요행을 바라게 되더라고요. 그죠? 요행을 바라고 내 생각과 내 정욕이 앞서게 돼요. 그죠? 막 찔러보는 거죠. 막. 이게 뭐예요? 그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래서 인도하심을 우리가 거부하고 내 생각과 내 정욕대로 따라 살면 우리는 넘어지기 쉽고 탈이 나고 문제가 생깁니다. 항상 문제가 생겨요. 야곱이 대표적인 인물이죠. 여러분, 야곱이요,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리브가가 야곱을 사랑했잖아요. 이삭은 에서를 사랑했지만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태중에서 야곱과 에서가 싸울 때에 리브가가 기도했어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그랬어요. 그 얘기를 야곱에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했겠죠. 그죠? 사랑하는 야곱에게 말했을 것이고 야곱도 내가 큰 자가 될 것을 알았을 거예요. 근데 그러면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 그는 자기의 정욕대로 그 일들을 꾸려나갔습니다. 여러분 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삭을 속였어요. 어떻게 속였습니까? 그가 자기가 에서라고 속였죠. 형에게 장자권을 뺏기 위해서 팥죽을 팔았는데 아버지에게는 자신이 에서라고 속였어요. 심지어 짐승의 옷을 입고 털이 많은 에서처럼 흉내를 냈죠. 속였어요. 자, 근데 문제는 뭡니까? 그렇게 우리가 정욕과 속임수와 교활한 인생을 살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당할 수가 있어요. 네. 심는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야곱이 심는 대로 거두잖아요. 어떻게 거둡니까? 야곱이 속였잖아요. 누굴요? 아버지 속였죠? 근데 이번엔 야곱이 속임당해. 누구한테? 삼촌한테. 그죠? 가만히 보니까요, 야곱이 뛰는 놈이 나는 놈이에요. 라반이요, 더 교활해요. 품삯을 주겠다. 이게 뭐예요? 내가 널 종으로 삼겠다. 가만히 보면, 그냥 일하는 것을 원치 않네? 품삯을 주겠다 하는 것이 뭔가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매이는 거거든요. 품삯을 주는 사람한테 받는 사람은 매이기 마련입니다. 그래가지고 일을 하잖아요. 근데 몇 년을 일했습니까? 라헬을 주세요 했는데 7년을 아주 며칠같이 일했어요. 근데 나중에 누굴 줬습니까? 레아를 줬습니다. 그리고 또 7을 얘기했는데 또 7년을 이 봉사에서 합의 20년. 그죠? 14년 플러스 6년 합해서 20년을 일을 했고, 그렇게 라반 밑에서 힘들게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한 교활한 방법을 이제는 자기가 교활한 방법으로 속임을 당했어요. 그뿐만이 아니죠. 여러분, 야곱이 또 속은 사건이 있어요. 뭔지 아셔요? 야곱도 자녀들에게 속습니다. 왜 속습니까? 요셉을 형들이 팔았어요. 형들이 팔았는데, 자, 놀라운 것은 형들이 짐승의 요셉의 옷에 피를 묻혀가지고 갖고 왔어요. 그죠? 야곱도 짐승의 옷을 입고 아버지를 속였는데 이젠 형들이 야곱을 속이기 위해서 짐승을 잡아서 요셉의 옷에 피를 묻혀서 속입니다. 그가 나이가 들었을 때 자기가 한 그대로 받는 거예요. 네. 심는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그런 내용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바로 있잖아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많아질까 막 위기감이 생긴 거죠. 야, 이거 큰일 났다. 그래가지고 산파들을 명령해서 남자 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갖다 버려라 그랬어요. 물에 빠뜨려 죽여라 그랬어요. 근데 결국 누가 죽어요? 바로가 어디서 죽죠? 홍해 바다에서 죽죠. 그러니까 자기가 하려고 하는 어떤 꾀임, 하만이요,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나무를 꽂아놨어요. 근데 거기에 누가 달려 죽습니까? 하만이 죽어요. 아합이요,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나봇을 죽이죠. 근데 그가요, 결국 땅에 떨어져서 피가 낭자하게 해서 죽습니다. 성경을 보니까요, 그대로 한 대로 거둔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그 원리를 깨뜨리신 분이 계세요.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왜요? 우리가 하나님을 미워하고 모독해요. 하나님 막 속이려고 해요. 근데 하나님이 속아지는 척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죠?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지만 하나님은 악을 사랑으로 갚으셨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셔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그 기도가 응답된 줄 믿습니다. 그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라 죽이라 했던 그 유대인들, 많은 수의 유대인들이 성령을 받고 복음을 듣고 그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는요, 뭘 심을까요? 선을 심습니다. 여러분, 선을 심으면 선한 열매가 맺고 악을 심으면 악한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해코지하면 또 그 사람으로부터 해코지를 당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누구를 속이면 그 사람으로부터 우리는 속임 당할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아닐지라도 다른 사람에게 속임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자는 예수님을 닮기 때문에 도리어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고 그를 위하여 축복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죠? 예수님은 원수까지도 위하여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라. 심는 대로 거둔다는 이 원리가요, 복음으로 적용하면 우리가 선을 심음으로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끝으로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해 주신다는 걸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의 앞날은 누구 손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리브가가 야곱을 삼촌 오빠의 집에 보낸다고 할 때 몇 절이죠? 7장에 보면 44절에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리라 그랬어요. 몇 날 동안. 며칠이 몇 년 됐어요? <laughs> 20년이 됐습니다. 예. 사람의 앞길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야, 내가 내일 이거를 위해서 뭘 준비해놨어요. 근데 내일 있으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뭘 해야지 하는데 아침에 우리 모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게 일어나는 법이 없어요. 그죠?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나 많은 사건 사고들이 많습니까? 여러분, 코로나가 터질 줄 누가 알았습니까? 모든 경기가 취소가 되고 올림픽까지 1년이 연기되는 전대미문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야곱이 며칠만 갔다 올 걸 생각했는데 20년 걸릴지 어떻게 알았어? 리브가가 사랑하는 야곱을 잠깐 갔다 와라. 너 형이 지금 열받았으니 네가 죽을 수 있으니 너희 삼촌 집에 갔다 와라. 얼마나 그 사랑하는 아들이에요. 근데 20년 걸릴지 누가 알았어요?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야곱이 그 누구죠? 라헬을 만났을 때에 소리내어 울었다라고 11절에 말하죠. 울었다. 왜요? 어머니가 보고 싶은데 그 라헬을 보면서 생지름을 알고 울은 것입니다.
저는 아직 자녀 군대를 안 보냈지만 그 군대를 보내면 1년, 2년 얼마나 보고 싶어요. 유학을 가면 얼마나 보고 싶어요. 근데 며칠만 갔다 와, 갔다 오면 돼 했는데 20년을 갔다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앞날이 누구 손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죠? 시편 31편 15절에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라고 말씀. 나의 앞날 누구 손에 있다고요? 주의 손에 있사오니. 그죠? 따라서 예수 믿는 자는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내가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것 같아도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설교하고 저도 이렇게 전하고 여러분들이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근데 아직은 몰라요. 언제 내가 믿고 있는가는 정말 위기에 처했을 때, 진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그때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테스트, 좋은 시험이거든요. 우리가 머리로 알고 있는 것인지 내 온 인격으로 알고 있는지 성령께서 나를 정말 믿게 하시는지 알려면 지금은 몰라요, 사실. 지금은 여러분 동의할 수 있지만 진짜 고난을 만났을 때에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길 수 있는지 그러기 쉽지 않거든요. 사람 찾아다니고 사람 만나서 해결하려고 하고 뭔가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고, 그죠? 입으로 하려고 하고 경험으로 하려고 하고 자기 지식으로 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야곱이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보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긴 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지, 하지만 그의 행동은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거짓말했고 속였고 결국 그도 역시 속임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고난 중에 내 힘으로 했을 때 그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불뱀에 물려서 다 죽어갈 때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서 그 놋뱀을 본 자마다 살리라 했을 때에 바라보는 자는 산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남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여요. 아니 지금 이 순간에 사람 찾아다녀야지. 그때 믿음의 사람은 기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에는 다른 이유가 나갈 수 없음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주십니다. 숫양을 준비해 주셨고 짝을 준비해 주셨고 하나님이 준비해 주심을 믿으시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걸어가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와 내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때도 족하는 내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